죄송한고 화장실 가셔 가지고 잠시만 기다릴게요. 지 방금 나어 시작했어요? 네. 아, 네. 정말 40명, 50명도 되잖야 <laughs> 빨리 와. 있잖아. 너 왜, 매번 왜 이러매 프로그램마다. 아니, 매 프로그램 그럼 계산해 주고 싶은 거 어떻게 그럼고마운데 다들 고생들 아, 빨리 많이 셨어 그랬합니감독님이다감사안니대감사합니 <laughs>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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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사합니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어. 감사합니다. 감니다 어. 감사합니다. 사합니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하다감하니다니다첫사계니 근데 그건 알다요사기다 감사합니다. 네. 양세찬이 문세연한테 진짜 크게 혼난 적이 있어. 왜요? 나는 안혼어 나는 또 기억해. 처음으로 세찬이가 문세연한테 엄청 크게 혼났어. 왜혼났는줄 알아? 알아. <laughs> 딱 배부르다 면서딱 배부르다고 해서. 아으로 아유! 아유 배부르다! 그만 먹어! 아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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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못마야 이러면 어떡해? 아... 그치. 뭐, 어디 기분 나빠야지 지금 좀 떨어지지. 같이 이제 어. 힘이 떨어지지. 네가 맛있고 하고 있을 때는 이거 같이 먹고 이런 어 불러 아우 어안어디가 계속 먹냐 어휴 그러면 내야되는거 아